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밤새 평안히 쉬셨습니까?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교과 넷째 날 말씀, 하나님의 안식일의 쉼을 기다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시편 92편 1절부터 5절의 말씀입니다. 지존자여, 십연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이스라엘의 구전법 미시나에 의하면 시편 92편은 안식일 아침에 부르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4절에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은 창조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5절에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인하여 찬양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주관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교과 184쪽에 있는 말씀인데요. 주님의 창조와 특별히 그 창조하신 세계를 구속하신 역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을 사랑하도록 영감을 준다. 결론적으로 구원의 소망이 없는 타락한 피조 세계 가운데 산다면 특별하게 기뻐할 일이 없지 않겠는가. 우리는 그렇게 사랑하고 고통받고 죽으며 소망 따위는 없는 삶을 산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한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시다. 이 부분은 역설적이게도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락한 세상에서 구원의 희망도 없이 살아간다면 우리는 특별히 기뻐할 일이 없이 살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희망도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시기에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기쁨 중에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시편 92편 8절부터 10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92편 10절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놀라운 구원을 신선한 기름을 부으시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보통 기름을 붓는 것은 제사장이나 왕으로 성별하기 위해서 기름을 붓게 됩니다. 10절에서 사용된 붓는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발랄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의미는 섞다, 혼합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신선한 기름에 자기 자신을 섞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안식일 아침에 부르는 이 찬양을 통하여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에 부어주시는 그 기름에 자신을 섞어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헌신합니다. 이런 예배자의 마음이 우리가 맞이하는 매 안식일마다 있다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우리가 매 안식일마다 우리를 거룩하게 성별하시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표징이 되는 그 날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인하여서 참 안식일의 기쁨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그저 안식일을 예배하는 날로 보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에 감사하고 우리 자신을 즐거이 헌신하는 그런 믿음의 시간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된 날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기다리는 시간이 우리의 매주 안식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원의 감사와 기쁨으로 매주 안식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우리 선교적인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생일을 맞은 이병윤 장로님, 우리 최시경 집사님이 계십니다. 이병윤 장로님은 최근에 건강이 좋지 않으셔서 오랫동안 이렇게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최시경 집사님은 오랜 기간 동안에 투석을 하시면서 투병 중에 계신데 마음은 늘 교회에 오고 싶으시지만 몸이 여의치 않으셔서 못 오시고 계십니다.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드립니다. 우리가 맞이하는 매 안식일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자신을 하나님께 성별하는, 헌신하여 드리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자신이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는 매 안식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이병윤 장로님, 최시경 집사님을 축복해 주셔서 주 안에서 건강하게 하시고 연약한 중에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고 그렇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하심이 사랑하는 도마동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풍성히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